안녕하세요, 미니케이크입니다. 오늘은 콜, 레진 없이 콜라 만들어 볼 건데요. 네, 레진 없이 녹차를 만들어 봤어요. 요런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. 괜찮죠? 이제 물감만 다르니까요. 꼭 컵을 검은색 컵으로 준비해 주시고요. 우드락 본드와 얼음 토핑 하고 싶으면 넣어주시고요. 메모지와 이쑤시개, 검은 물감 필요합니다. 네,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우드락 본드가 자꾸 막혀가지고 네, 한 반 정도를 우드락 본드로 채워주세요. 네. 삼분의 이만큼? 안 보인다. 이런 식으로 담아주시고, 우드락 본드를 이번에 조금 많이 써야 될 것 같기도 하네요. 이런 식으로 우와, 이렇게 채워주셨으면 이제 그 위에도 어 <clears throat> 그 위에도 이게 위에 딱 보면은 이렇게 하얘 보이면, 이렇게 투명하면 좀 콜라 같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얼핏 보면은 약간 콜라 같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어차피 검은색으로 채워져도 그러니까 어, 안 돼. 어, 너무 물인데? 어쩌지? 우드락 본드를 이제 여기 반을 채워줬잖아요. 그 거, 나머지 부분의 양을 짜주시고요. 네, 요 정도 짤게요. 저는 컵의, 컵의 사이즈만큼. 굳지 않도록, 굳어도 조금만 굳도록 해주시고 콜라처럼 해주시고 요렇게 해줄게요. 어차피 검, 검은색 컵이라서요. 이렇게 넣으면 검은색 같기 때문에 이제 넣어줄게요. 요 안에. 티비 소리가 약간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담아주세요.
이렇게 하면 약간 검게 보여요. 지금 다 검해서 지금 다 안 보이시는데 어쨌든 이렇게 검해 보이거든요. 이렇게 담아주세요. 이렇게 잘 담아주시면 어, 이런 식으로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 이 위에 또 우드락 본드 하셔서 얼음 토핑 넣고 싶으신다는 분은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약간 티가 안 난다 그러면은 얼음 토핑 넣어주세요. 네. 그러면은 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드락 본드 다 꺼면 진짜 안 보이네. 이 정도 하고 저는 얼음 토핑까지 넣을게요. 그러면 얼음 토핑을 음, 친구가 만들어준 거라서 이런 식으로 한 두세 개 정도만 넣겠습니다. 이 정도. 이렇게 해서 콜라 만들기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